청년부 보이는 라디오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저희 오늘 첫 코너는요, 칭찬합시다 코너인데, 오늘의 주인공은 지난주 경제 형제한테 칭찬을 받은 하은자매의 영상입니다.
너무 보고 싶은 런던 순복음교회 청년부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제 이름은 김하은이에요. 우선 이렇게 뜻깊은 칭찬 릴레이에 참여하게 돼서 정말 기쁘고요. 그리고 저를 지목해주신 우병재 형제님, 예쁜 칭찬 너무너무 감사해요. 저에 대해서 짧게 소개해드리자면 저는 2005년도에 가족들이랑 다 함께 영국으로 이민 와서 쭉 지내왔어요. 현재는 킹스 칼리지 대학교에서 의과 3학년 공부하고 있고 엄마랑 동생이랑 그리고 아주 사랑스러운 강아지 까미랑 <laughs> 같이 살고 있어요. 그리고 런던 순복음교회도 처음 다니게 된 건 8학년? 그래서 오, 참 오래됐네요. <laughs> 그리고 청년부에서는 찬양팀이랑 새가족팀에서 섬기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변화가 생긴 이후로 저는 시험도 수업도 그리고 실습도 다 취소돼서 여름 방학을 즐기고 있는데요. <laughs> 학교 다녔을 때는 좀 가족들이랑 이렇게 보내는 시간들이 되게 적다고 부족하다고 느꼈었는데 이제는 함께 붙어 있을 수 있는 시간들이 이렇게 많아져서 너무 감사해요. 사실 저희 강아지 까미가 가장 좋아하는 것 같아요. <laughs> 제가 칭찬하고 싶은 분들이 너무너무 많고 <laughs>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모든 분들께도 다음에 만날 때 특급 칭찬을 해드리고 싶은데 지금 제가 지목하고 싶은 분은 바로
60초 후에 공개됩니다.
<laughs> 저 멀리 스완지에 계신 손승인 형제님이에요. <laughs> 승인이는 9월에 이렇게 낯선 곳 런던으로 대학 생활을 하려고 왔는데 그때부터 청년부에 조인하게 되었어요. 근데 되게 빨리 잘 적응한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승인이가 보이는 곳에서 안 보이는 곳에서 이렇게 섬기는 모습을 보면서 아, 너무 귀하다, 너무 예쁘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리고 승인이랑 같이 찬양팀을 섬기면서 더 빨리 더 많이 친해지게 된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해요. 매주 이렇게 교제를 하면서 기도 제목들을 나누면서 아, 이 친구는 마음만 예쁜 게 아니라 <laughs> 신앙도 너무 예쁘구나 라는 생각도 하게 되었고 그리고 특히 인상 깊었던 게 저희 특별 새벽 기도했을 때 매일매일 이렇게 예배 자리를 지키면서 너무 멋있게 예배 드리는 모습을 보면서 정말 많이 도전을 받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많은 이유들로 승인 형제님을 지목하게 되었어요. <laughs> 아, 맞다. 승인 형제님 하면 웃는 모습이잖아요. 웃는 모습이 너무너무 예쁜데 승인, I really hope that you keep on brightening up people's days like you've done for me with your lovely smile. Take care and we'll see each other very, very soon. <laughs> All the best. 감사합니다.
네, 승인 형제 축하드립니다. 승인 형제 계신가요?
네.
네, 마이크 켜주세요. 소감이 어떠신지요? <laughs> 우신 건가요?
아니요. <laughs> 어,
네, 지목되셨고 이제 다음 주에 이 시간대에 다음 사람 칭찬할 사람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네. 네.
축하드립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저희 다음 코너는 어제 뭐 했니 코너인데요. 이번 주 이제 첫 타자는 저희 2조의 수연셀에 있는 장한나 자매가 공유해 주었습니다. 한나 자매는 지금 학교가 갑자기 닫은 관계로 한국에 가 있는데 그래도 영상으로 본인 근황을 소개해 주었어요.
아, <laughs> 뭐야, 오늘 컨셉은 병아리? 어? 왜? 아, 이거.
여기까지 게 지금 세 개가 있단 말이야? 다 안 들어서 지금 집 가서 들어야 돼. 너무 돼.
나도 책 몇 번 빌렸어.
네.
여기 약간 북한 같아.
뭔지 알 것 같아.
평화랜드. 도깨비. 닭꼬치를 두 개나 시키신
맛있을 것 같아.
천모양입니다. 저의 중학교 친구죠. 의견이 많아요. <laughs> 우리 진짜 너무 웃겨.
근데 이쁜데? 색깔이 이쁘다.
근데 이게 내가 사고 보니까 생각해보니까 영국 사람들은 교보문고 들고 다니는 걸 좋아하잖아.
그치?
그래서 갑자기 들고 다니기가 뭐 한 거야. 그래서 동생한테 보냈거든, 이걸.
응.
그러고 나서 이제 지금 내가 여기서 쓰는 거지.
난 그래서 한번 받아보러 갈래.
나름의.
모르겠어. 난 내가 웜 톤인지 쿨 톤인지.
너 약간 쿨 톤 같아.
아, 근데 그래서 나도 그런 줄 알았거든? 근데 웜 톤에서도 쿨 톤 비슷한 게 있더라고. 그래.
여기 너무 오랜만이야. 오, 회색이야?
뭐래?
안녕하십니까?
뭐래?
우리 열차는 문산, 문산 가는 열차입니다. This train is bound for Munsan. Munsan. Thank you.
아, 내가 손톱을 좀 귀찮아서 잘 안 자르거든? 근데 손톱 요즘 자주 잘라. 이러고. 그래서 너 나올걸?
아, 그래?
나 이미 나왔어.
아, 상관없어. 자존감이 높아졌어.
어?
자존감이 높아졌다고.
아, 좋은 거야. 반대편쯤에 히나타가 들어와. 근데 복선이 깔려있어. 누룽지.
좋아해.
Yes. 음.
연지가
몰랐네.
아, 진짜 웃겨.
뭔가 한국 간접 체험한 것 같고 되게 좋은데요. <laughs> 한나 자매 얼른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볼 수 있길 바랍니다. 다음 코너는요. 은혜의 찬양을 나눕시다 코너인데요. 이번 주 은혜의 찬양을 나눠줄 자매의 자리의 주인공은 이하랑 자매입니다. 하랑 자매가 오늘 추천해주신 곡이 제이어스의 그가 내 안에라는 곡인데요. 이 곡 들으면서 하랑 자매가 인터뷰 준비를 하는 동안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삶을 안으신 그 사랑, 그 사랑만으로 나 완전하네. 비교할 수 없는 그 사랑, 이제 다른 것들은 내게 힘없네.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할 때 모든 두려움 사라져. 그 사랑 안에 자유하네. 내 삶을 안으신 그 사랑, 그 사랑만으로 나 완전하네. 비교할 수 없는 그 사랑, 이제 다른 것들은 내게 힘없네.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할 때 모든 두려움 사라져. 그 사랑 안에 자유하네. 그가 내 안에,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할 때 모든 두려움 사라져. 그 사랑 안에 자유하네. 주 사랑이 날 감싸네, 날 채우네. 주 사랑이 날 비추네, 변함없네. 주 사랑이 날 감싸네, 날 채우네. 주 사랑이 날 비추네, 변함없네.
우리 여러분의 목소리로 고백합시다. 그가 내 안에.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할 때 모든 두려움 사라져. 그 사랑 안에 자유하네. 고백합시다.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할 때 모든 두려움 사라져. 그 사랑 안에 자유하네. 그가 내 안에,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할 때 모든 두려움 사라져. 그 사랑 안에 자유하네. 우리를 자유케 하신 사랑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좋은 노래 추천 감사합니다. 하랑 자매 들어오셨나요?
네.
아, 할렐루야. <laughs> 와우, 너무 기쁘네요.
<laughs>
오늘 좀 방송 쉽지 않아서. 네, 하랑 자매 간단한 자기소개를 부탁드립니다.
저는 이하랑이고요. 지금 영국에서 연극 연출 석사하고 있는, 네, 이하랑이라고 합니다.
요즘 근황은 어떻게 되시는지 잘 지내시나요? 저희 청년부 이주희 자매랑 아직 같이
네. 네, 살고 있어요.
살고 집에서 뭐 하시는지 짧게 근황 나눠주세요.
집에서 과제해야 되는데 시간은 많은데 과제를 그래도 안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냥 먹을 거 해먹고 친구들이랑 이제 영상통화 많이 하고 학교 이제 그룹 미팅 같은 것도 되게 많이 하고 루프탑 저희가 top floor이거든요.
좋겠다.
그래서 루프탑 올라가서 햇빛도 좀 보고 머리도 자르고.
앞머리 <laughs> 아랑자매님께서 하랑자매 앞머리 짱 예뻐요라고 코멘트 깜찍해 주셨어요.
네. <laughs> No. 아니.
오늘 추천한 곡 그가 내 안에 제이어스 노래를 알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신가요?
네.
어떻게 알게 된?
한국 가기 전에 찬양팀 하면서 알게 된,
청년부
네.
고른 이유는 어떻게 된가요? 가사 때문에? 아니면
가사 때문인 것 같아요. 되게, 네. 늘, 그리고 여자 인도로 하는 찬양이 많지는 않은데, 그 중에서도 이제 여자 키에서 부르기 쉬운 그거기도 하고, 가사도 너무 좋고, 이번에 제가 받은 올해 말씀이 요한복음 15장 7절이거든요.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말씀인데 그거랑 맞아 또
아멘. 태연 자매도 아멘 해주셨습니다. 하랑 자매 좋은 찬양 공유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원래 오늘이 성찬주일이어가지고 4월 생일자 친구들 생일 축하해주는 시간 갖는데요. 네, 이 친구들 생일입니다. 재혁이, 태연자매, 비니자매, 주희자매, 주현 형제, 지우자매. 따로 문자나 이거라도. 저희 원래 오늘 이제 지금 이제 각자 짐 싸러 가고 쉬다가 이제 저녁에 밤에 차 타고 독일 성회로 출발하는 시간이었는데 아쉽게 상황상 독일로 부활 성회는 못 가게 됐지만 고난 주간을 기념해서 특새 승리하고 더 예배 그렇게 독일 간 것만큼 간절하고 사모하는 마음으로 여러분들도 다 승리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길 소망합니다. 목사님께서 아까 이제 특새 어떻게 들어가는지 다 광고해 주셨는데 다시 리마인드 하자면 이제 저희 원래 유튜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저희 lfcc.co.uk 거기에 이제 특별 링크 버튼이 있어요. 거기에서 이제 특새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오늘 이제 클로징 음악은요, 저희 청년부의 아주 아주 귀한 음악적 은사를 가진 오늘 무슨 손승인 형제가 주인공인 것 같네요. <laughs> 승인 형제 뮤트를 풀어주시길 바랍니다. 승인 형제,
네.
이제 제가 알기로는 유튜브 채널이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맞나요?
네.
유튜브 채널을 언제 어떻게 시작하시게 된지 짧게 나눠주세요.
사실 예전부터 <clears throat> 음악을 노래하면서 찍고 SNS 같은 데에도 많이 올리면서 했거든요. 근데 예전부터 유튜브에다가 올리고 싶은 마음도 되게 많았었는데 사실 처음엔 용기가 없었거든요. 근데 작년 여름쯤에 <clears throat> 이미 찍어놓은 영상들을 그냥 유튜브에 미리 올려놨다가 그냥 계속 꾸준히 올리면서 거기에 즐거움을 찾고 그 다음에 지금까지 계속 유튜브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곡이 보니까 되게 많던데 나중에 링크는 공유할게요. 곡이 되게 많던데 커버곡을 고르는 기준은 무엇인가요?
네.
본인의 음색과 맞는 거를 고르나요? 아니면 다른 의미를 두나?
어, 네, 그런 면도 있고요. 그냥 제가 잔잔하고 조금 느린 노래들을 되게 좋아해서 그런 주의로 많이 고르는 편이기도 해요. 근데 그냥 제가 즐겨 듣는 노래들을 많이 부르는 편이에요. 네.
이제 곡들이 많은데 오늘 저희가 공유 이제 감상할 곡은 클로징 곡으로 감상할 곡은 이제 승윤 형제가 친구들이랑 커버곡을 한 게 있어요. What a Beautiful Name이라고 힐송 곡인데 친구들이랑 이렇게 집에서 jamming을 했네요. 그거를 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난주간 여러분 승리하시고 주님과 함께 평안한 한 주 보내세요. 샬롬.
You are the Word at the beginning, one with God the Lord Most High. Your hidden glory in creation, now revealed in you, our Christ. What a beautiful name it is. What a beautiful name it is. The name of Jesus Christ, my King. What a beautiful name it is. Nothing compares to this. What a beautiful name it is. The name of Jesus. You didn't want heaven without us. So Jesus, you brought heaven down. You Was great, your love was greater. What could separate us now? What a wonderful name it is. What a wonderful name it is. The name of Jesus Christ, my King. What a wonderful name it is. Nothing compares to this. What a wonderful name it is. The name of Jesus. What a wonderful name it is. The name of Jesus. Death could not hold you. The veil tore before you. You silenced the boast of sin and grave. The heavens are roaring the praise of your glory. For you are raised to life again. You have no rival, you have no equal. Now and forever, God, you reign. Yours is the kingdom, yours is the glory, yours is the name above all names. What a powerful name it is. What a powerful name it is. The name of Jesus Christ, my King. What a powerful name it is. Nothing can stand against. What a powerful name it is. The name of Jesus. What a powerful name it is. The name of Jesus. What a powerful name it is. The name of Jesus.
Last take. This. Remember, this is worship.
One with God the
틀렸어. Same perspective. Oh, yes.
Do I do it?
Yeah. Nice.
You have no rival. You No equal, now and forever, God, you reign. Yours is the kingdom.